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반란에 가담했던 자들에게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는 솔로몬. 열왕기상 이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 왕은 또 제사장 아비아달을 불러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고향 아나돗으로 돌아가시오. 당신도 마땅히 죽어야 하겠지만 내가 오늘은 죽이지 않겠소. 이것은 내 아버지께서 생존해 계실 때 당신이 여호와의 법궤를 맡았던 제사장이었고 또 내 아버지께서 고난을 당하실 때 당신도 아버지와 함께 고난을 받았기 때문이요. 그래서 솔로몬은 아비아달을 제사장직에서 파면시키고 그를 추방하였다. 이렇게 하여 여호와께서 엘리의 집안에 대해 실로에서 예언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 요압은 아도니야가 처형되었다는 말을 듣고 성막으로 도망가서 제단 뿔을 잡고 있었다. 이것은 그가 압살롬의 반역에는 가담하지 않았지만 아도니야의 반역 음모에 동조하였기 때문이었다. 솔로몬 왕은 요압이 성막으로 도망가서 제단 곁에 있다는 말을 듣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며 너는 가서 요압을 죽여라 하고 명령하였다. 그래서 브나야가 여호와의 성막으로 가서 요압에게 왕의 명령이다, 나오너라 하자 요압이 싫다. 나는 여기서 죽겠다 하고 대답하였다. 브나야가 돌아가서 왕에게 그대로 보고하자 왕이 이렇게 말하였다. 너는 그의 말대로 제단 곁에서 그를 죽이고 묻어버려라. 그러면 죄 없는 사람들을 죽인 요압의 죄에 대하여 나와 내 집안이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될 것이다. 그는 자기보다 나은 이스라엘군 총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군 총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내 아버지가 알지 못한 사이에 살해하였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요압에게 그 두 사람을 죽인 죄의 대가를 반드시 치르도록 하실 것이다. 요압과 그 자손들은 이 살인죄에 대한 대가를 대대로 받을 것이지만 다윗과 그 자손들에게는 여호와의 평안이 길이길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브나야는 성막으로 다시 가서 요압을 쳐 죽였는데 그는 빈들의 자기 집 묘실에 장사되었다. 그 후에 왕은 요압 대신 브나야를 군 총사령관으로 임명하고 아비아달 대신 사독을 제사장으로 임명하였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람의 행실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솔로몬 왕은 아도니야를 처형하고 그를 도왔던 제사장 아비아달을 추방하고 요압 장군도 처형합니다. 그들은 반역죄와 과거의 살인죄에 대한 대가를 치릅니다. 악한 행실을 기억하시는 하나님께서 악한 행실을 갚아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여서 순간의 이익에 눈이 멀어 악한 마음을 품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생각이나 마음이 하나님의 뜻과는 다르기 때문에 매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살피는 주님의 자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죽기까지 순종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